안녕하세요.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. 드디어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육 첫 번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바로 프리오더 관련 소식인데요. 언제나 새로운 소식은 즐거움과 기대감으로 시작했는데 아, 이번에는 기분이 별로 좋진 않네요. 왜 안 좋은지 조금 이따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프리오더 정보 바로 보시죠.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육 프리오더는 총 네 개의 버전이 있습니다. 먼저 일반판이라고 볼 수 있는 Standard Edition과 더블유엔비에이 Edition이 있습니다. 이 일반판은 따로 브이씨를 주는 것은 없고 프리오더 보너스로 만 브이씨를 줍니다. 그리고 일반판 가격은 팔만 사천팔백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. 전작인 투케이 이십오가 팔만 삼천 원이었으니까 큰 변동은 없네요. 슈퍼스타 에디션은 만 브이씨 외에 십만 브이씨를 추가로 주고 칠 일 먼저 플레이할 수 있는 early access 권한이 있습니다. 마커로는 스킬, 게토레이 boost 주고 마이팀은 추가로 몇몇 팩 줍니다. 사실 이거 다들 아시죠? 큰 의미 없는 아이템들입니다. 일반판을 제외한 나머지 에디션들의 가격이 없는데요. 없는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. Live No Doubt Edition은 슈퍼스타 에디션의 시즌 원 프로패스와 서머 패스라고 해서 시즌 칠, 팔, 구 프로패스를 함께 줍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막바지 시즌인 칠, 팔, 구에는 다들 프로패스를 절대 안 사기 때문에 이 프로패스 가격을 게임 패키지 가격에 녹일 계획인 것 같네요. 그 외에는 십삼만 오천 브이씨를 주고 칠 일 early access 동일하고 마커와 마이팀, 소모 아이템이나 팩도 추가로 줍니다. Live No Doubt Edition도 가격은 없습니다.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. 일단 이 문구부터 보시죠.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육에는 게임 내 구매 옵션과 유로 무작위 아이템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슈퍼스타 에디션과 Live No Doubt Edition은 벨기에와 한국에서는 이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에디션 가격 페이지가 없는 겁니다. 네, 맞습니다. 마이팀용으로 제공되는 팩들의 확률 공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일반판만 살 수 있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앞서 설명드린 무슨 에디션에 뭐가 있고 이런 설명들 그냥 다 잊으셔도 됩니다. 지금 이 문구만 보면 어차피 못 사는 것 같아요. 그 외 정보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Early access는 팔월 이십구일부터 칠 일 먼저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. 따라서 한국 유저들은 구월 오일에 시작이네요. 그리고 북미 기준으로 슈퍼스타 에디션은 구십구 점 구구 달러, Live No Doubt Edition은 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책정되었습니다. 현재 환율 기준 한국 돈으로 약 십삼만 칠천 원과 이십만 육천 원인데요. 이 Live No Doubt Edition 가격인 이십만 육천 원의 경우에 같은 에디션 비교로 투케이 이십오 때는 십칠만 칠천구백 원이었고 심지어 이땐 NBA 리그 패스가 포함이었는데 지금은 리그 패스가 없는 가격입니다. 말 그대로 시즌 칠, 팔, 구 프로패스 가격을 게임 패키지에 녹여버렸습니다.
어, 여튼 그렇습니다. 뭔가 좀 짜증이 몰라오는데 그래도 첫 소식이니까 꾹 참고 영상 만들었네요. 추가로 정보 나오면 잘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